음, 조금 있다가 수술할 방광결석 환자입니다. 보면은 이렇게 쭉 엑스레이 상태에서 예, 방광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작은 결석, 큰 결석, 중간 결석 이렇게 되어 있죠. 여기도 보면 어, 결석이 이어진 형태처럼 보여요. 어, 근데 보통은 이 결석이 좀 크긴 하지만 방광이 좀 확장된 상태에서는 방광의 가장 깊은 이 세 번째 있는 결석에 모여 있거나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요. 어, 얘는 앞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죠. 음, 다른 자세에서 봐도 마찬가지로 지금 leg position 상태로 찍은 거예요. 이 뒤에 엉덩이도 쪽에 혹시 결석이 있는지 없는지 그 상태 체크하려고요. 여기 약간의 뭐 사석처럼 약간 밀도가 올라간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이게 확실히 요도다 아니다 뭐 할 수 있는 근거는 없는 것 같고요. 어쨌든 조금 어 주변하고 밀도가 틀린 부분이 좀 보이긴 합니다. 근데 이 부분에서도 역시 방광의 에이펙스의 dorsal 쪽에 결석이 세 개가 그대로 있어요. 또 이 사진에서도 보면 똑같죠. 이렇게 어, colon 쪽 하방으로 이렇게 방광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정한 배열의 apex dorsal 쪽에 결석이 붙어 있어요. 어, 그럼 얘 환자가 지금 환자는 아직 보지 않았지만 어, 결석 수술이 처음이 아니고 두 번째 내지 세 번째라고 한다고 하면 이게 실을 타고 있는 결석일 수도 있어요. 맞으면 이게 보통 방광, 방광을 봉합할 때 corneal suture라고 그러죠. 방광 점막 하직 안쪽으로, 점막 안쪽으로, 방광 내로 어, 봉합사가 들어가면 안 돼요. 특히 다사 잘 녹는 시점이 오래 가는 거. 그렇게 되면 방광 안에, 오줌 안에 있는 결석 성분들이 그 실에 달라붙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일정한 형태를 이어지는 그런 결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어, 모든 모든 포지션에서 이렇게 다 결석이 일정한 자리에 있기는 쉽지가 않고요. 일정한 모양으로 일정한 한 곳에 되어 있는 것들은 좀 미리 생각하시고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얘 보면 결석 표면이 확대해 보겠습니다. 결석 표면이 굉장히 울퉁불퉁하죠. 예, 뭐 이 정도 크기의 원인체까지 상상할 필요는 없지만 이제 수술을 하는 과정을 본다고 하면, 과정을 본다고 하면, 어, struvite 형태인 매끈매끈한, 그리고 쉘마다 밀도가 좀씩 틀린, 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밀도가 좀씩 틀려지죠. 그래서 코어하고 쉘하고 밀도가 틀려지게 보이는 그 결석들, 그런 결석들은 사석들이 많지도 않고 수술을 잽싸게 결석을 꺼내고 간단한 플러싱만 하고 닫아도 어, 수술 후 치료할 때 이, 삼 일 정도 수액만 충분히 하더라도 방광이 깨끗해지고 다시 방광벽이 정상으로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이 아이처럼 이렇게 방광이 울퉁불퉁한 형태, 그리고 이렇게 밀도가 군데군데 어, 틀려져 있는 애들, 뭐 대표적으로 칼슘 oxalate처럼 어, 부셔지는 그런 형태, 아까 또, 어, 실제로 엉덩이 요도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쪽 부분에 결석 형태처럼 보이는 게 있다라고 하면, 그러면 이런 애들은 어, 수술 후에 플러싱 잘 해주셔야 되고요. 특히나 방광에, 방광의 넥에서 골반 사이에 있는 작은 공간, 방광은 큰 주머니고요. 여기는 어, 주머니로 들어가는 삼각형 모양의 삼각형 모양의 구조물도 있지만 대부분 만성결석은 저기도 확장되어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저기에 결석이 끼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조심해서 조심해서 저기까지 충분히 플러싱 해 주셔야 됩니다. 이따가 수술 결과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